아, 여보, 나 몸이 좀 안 좋은 것 같아. 오늘 반차 쓰고 일찍 들어가려고.
또? 엊그제도 아파서 출근도 못했잖아. 그럴 거면 아예 병원에 가는 게 낫지 않겠어?
아니, 병원 갈 정도는 아니야. 그냥 머리 아프고 몸이 으슬으슬 추워서 그래. 집에 가서 타이레놀 한 알 먹고 좀 누워있으면 낫겠지.
맨날 아프다고 그러는데 병원에 가서 정밀 검진이라도 받아보는 게 낫지 않겠어? 그러다가 진짜 큰 병이라도 걸린 거면 어떡해?
원래 옛날부터 몸이 자주 이랬어. 잠을 못 자거나 무리해서 일을 하거나 스트레스 받으면 몸살 걸린 것처럼 아프더라. 하루 잘 쉬면 나으니까 걱정하지 마.
아니, 지금 그걸 말이라고 해? 내가 어떻게 걱정을 안 할 수가 있겠어? 우리 결혼하고 1년 동안 당신 멀쩡한 날이 없잖아. 맨날 머리 아프다, 배가 아프다, 몸이 으슬으슬 춥다, 두통약에 진통제를 매일 달고 사는데 내가 100살 넘은 송장이랑 사는 건지 35 남편 데리고 사는 건지 모르겠다니까?
무슨 말을 또 그렇게 해? 그냥 조금 아플 수도 있지.
아픈 것도 어느 정도가 있지. 진짜 30대 중반 쌩쌩할 나이에 너무하다고 생각하지 않아? 당신 아프다고 해서 우리 비싼 돈 주고 하와이로 신혼여행 갔을 때도 둘째 날부터 아무런 일정 못하고 방에서 쉬었던 거 기억 안 나?
그때 진짜 물갈이가 너무 심했다니까? 조금만 움직여도 바로 나올 것 같은데 어떻게 그럼? 괜히 일정 따라 관광 다니다가 바지에 실례할 수는 없잖아.
아니, 당신 결혼 전에는 이렇게 아프다고 안 했었잖아. 몸이 이렇게 부실한 줄 알았으면 내가 당신이랑 결혼 안 했지. 완전 사기 당한 느낌이야.
사기라니? 그런 게 아니라 결혼 전에는 당신한테 좋은 모습만 보이려고 나도 나름대로 노력 많이 한 거야.
진짜 대단하다, 대단해.
안 그래도 아픈데 당신까지 구박하지 마. 뭐라고 하니까 더 아픈 것 같아. 빨리 집에 가서 약 먹고 쉬어야겠어.
그래, 쉬어라, 쉬어. 점심도 안 먹었지? 이따 죽 배달시켜줄 테니까 그거 먹고 약 먹고 자.
알겠어. 죽이 넘어갈지 모르겠네.
작년에 결혼한 남편은 세상에 이런 인간이 또 있을까 싶을 정도로 약골이에요. 예전에 TV에 많이 나오던 개그맨 이윤석 씨보다 아마 제 남편이 더 아픈 구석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그나마 이윤석 씨는 겉으로만 봐도 아파 보이고 삐쩍 말라서 그러려니 하겠는데 우리 남편은 겉으로 보면 정말 멀쩡해요. 키도 180cm가 넘고 몸무게도 80kg 가까이 나가는 건장한 체격인데 뭐만 하면 머리 아프다, 배가 아프다, 소화가 잘 안 되고 체한 것 같다, 매일매일 아프다고 징징대니까 진짜 미치고 팔짝 뛸 노릇입니다. 처음에는 멀쩡한 사람을 제가 결혼하고 데려다가 잘못 먹이고 힘들게 해서 아픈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에요. 그냥 이 인간은 평생 이렇게 살아온 인간이고 걸어다니는 종합병원에 웬만한 사람은 말도 못 꺼낼 정도로 엄살쟁이입니다. 어머님, 아버님이 어떻게 키우셨는지는 몰라도 주변 상황이나 다른 사람 기분 따위는 생각하지 않고 본인 조금 아픈 것이 세상 가장 큰 일이에요.
뭐해, 왜 빨리 안 와? 우리 엄마 아빠 다 기다리고 있잖아.
아, 나 오늘 못 가겠다. 아까 점심 먹은 게 얹혔는지 하루 종일 속이 안 좋아. 지금 완전 체한 것 같아서 밥도 못 먹을 것 같은데. 그냥 나 빼고 맛있게 먹어.
그게 뭔 소리야? 지난주부터 오늘 저녁 같이 먹기로 약속되어 있었잖아. 아니, 4인분 예약해놨는데 당신이 안 오면 어떡해?
그냥 계산은 우리 카드로 당신이 해. 내 몫까지 당신 부모님들이랑 나눠 먹으면 되잖아. 나 진짜 지금 몸이 너무 안 좋아서 택시 타고 집에 들어가 봐야 할 것 같아. 방금 전까지는 속만 조금 불편했는데 이제는 몸도 으슬으슬한 것이 심상치 않다.
아니, 당신은 최소한의 예의도 없어. 아까부터 안 좋았으면 빨리 말이라도 하던가. 우리 엄마 아빠 나중에 오시라고 미리 말씀드리고 식당에도 오늘 예약 취소되냐고 물어보기라도 했을 거 아니야?
내가 이렇게 안 좋아질 줄 알았나? 아무튼 나 지금 그냥 택시 타고 집에 가는 중이야. 맛있게 먹고 모처럼 부모님이랑 즐거운 시간 보내.
우리 부모님이 당신 보려고 여기까지 온 거잖아. 와서 얼굴이라도 비추고 인사라도 드려야 하는 거 아니야?
웬만하면 그렇게 하겠는데. 지금 음식 냄새만 맡아도 토할 것 같아. 머리가 너무 아프고 어지럽네. 지금 차 안이라 멀미까지 더 심해지는 것 같아. 내가 이따가 집에 가서 연락할게.
됐어. 그냥 연락하지 마. 연락하지 말고 집에 가서 자빠져 잠이나 자.
말 너무 심하게 하지 마. 나도 아프고 싶어서 아픈 것도 아닌데.
정말 속 터져서 미치고 팔짝 뛸 것 같습니다. 덩치는 산만한 남자가 맨날 뭐가 그렇게 아프고 힘들다 하는지 모르겠어요. 아픈 본인이 더 힘들겠지만 1년 내내 이런 모습 옆에서 지켜보고 있으니 불쌍한 마음도 싹 가시고 남편이 아프다고 할 때마다 속에서 우라가 치밀어 올라요. 제가 모처럼 일찍 퇴근하는 날에 집에서 저녁 차려놓고 기다리고 있으면 잠시 후에 현관문 열고 남편이 들어와서
여보, 나 아파.
하면서 인상 벅벅 쓰고 저녁도 못 먹겠다면서 안방에 드러누워 있는 모습을 보면 진짜 내가 환자 수발 들려고 결혼했나 싶다니까요. 처음에는 저도 불쌍한 마음에 죽도 끓여주고 아프다고 하면 약도 사다 먹이고 했었는데 이제는 남편이 아프다고 하기만 해도 너무 열받아서 결혼한 것까지 후회돼요.
여보, 나 몸이 좀 안 좋은데. 영화는 오늘 말고 다음에 보면 안 될까?
이번엔 또 어디야? 맨날 그렇게 아픈데 아직 아플 곳이 더 남아있어? 진짜 해도 해도 너무하는 거 아니야?
아니, 아까부터 머리가 좀 아파서 그래. 이런 상황에서 이따가 영화관까지 가면 두통이 더 심해질 것 같은데.
나 원래 좁은 공간에 오래 있는 것도 안 좋아하고 시끄러운 소리도 오래 못 듣잖아.
아, 됐어. 그냥 때려치워. 내 생일에 다른 거 다 필요 없으니까 영화라도 하나 보러 가자고 한 건데 당신이랑 뭔가 할 수 있을 거라고 기대한 내가 멍청하지.
진짜 몸이 별로 안 좋아서 그래. 내일이나 주말에 컨디션 좋으면 그때 다시 영화 보러 가자.
아니야, 나도 이젠 지친다. 당신한테 아무런 기대도 하지 않아. 맨날 아프다 하고 다른 사람과의 약속이나 기분은 중요하지도 않지? 이게 부부 맞아? 그냥 환자랑 간병인 사이도 이것보다는 낫겠다.
아니, 진짜 왜 그래? 내가 아프고 싶어서 아픈 거야? 몸도 안 좋은 사람한테 대체 왜 그런 소리를 하는지 모르겠네.
아무리 아파도 하루 이틀이어야지. 당신이 팔순 넘은 우리 할머니보다 더 골골대는 거 알아? 30대인데 벌써 이 지경이면 나중엔 어떨지 볼만하겠다. 나 평생 환자 뒷바라지 하면서 살고 싶지 않아. 그냥 다시 반품할게. 너희 엄마한테나 수발 들어달라고 해.
뭐? 반품? 그게 뭔 소리야? 나랑 이혼하자고?
그럼 이렇게 아픈 사람이랑 어떻게 살아? 나 오늘부터 당신이랑 한 집에서 안 지낼 거야. 집에서 맨날 끙끙 앓는 소리 듣는 것도 지겹고 이혼 절차 마무리 되기 전까지 친정집에 있을게.
여보, 나 좀 괜찮아진 것 같아. 영화 아직 취소 안 했지? 여보!
저 진짜 그날로 짐 싸서 나왔어요. 남편은 이혼 못하겠다며 친정까지 찾아와 며칠째 징징대고 있는데 그 모습조차 꼴보기 싫더라고요. 다시 집에 들어가고 싶은 생각 전혀 없고 이대로 그냥 이혼할 겁니다. 아프다고 징징대는 거 이제 그만 듣고 싶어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